내일은 내일 해야지. 약간 먹다 남은 것 같지 않아? <laughs>
그래. 어떡해.
괜찮아.
엄마가 나름 이쁘게 먹게.
고수도 있네. 나 근데 똠양꿍 안 먹어. 먹어볼까 한번? 응? 괜찮은데?
그래.
왜 갑자기 맛있지? 생각보다 발꼬락내가 안 나는데?
응.
음, 맛있다. 저녁은 뭐 먹지?
원래 부어서 먹는 거 아니야?
난 부어서 먹는 거 안 좋아해.
좀
이거 매운 소스 좀 먹어볼까? 먹어봐. 땅콩이랑 매운 소스 묻혔어. 어, 맛있는데? 한번 찍어 먹어봐. 맛있지? 음, 맛있다. 똠양꿍. 나 이제 못 먹는 음식이 없는데? 그러면?
야채 많이 넣으면 더 좋아.
엄마가 카메라 보지 말라 해서 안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 근데 계속 봐. 근데 옆에 카메라가 있는데 어떻게 카메라 안 보고 먹어? 말이 돼? 그냥 자꾸 졸로 눈이 가. <laughs> 이 정도로만 먹으면 저녁 먹어도 되겠는데? 과식 아니잖아.
과식이지 배부른데?
이거 샐러드인데? 먹고 쇼핑하고 커피 먹고 또 쇼핑하고. 자.
Thank you.
<laughs>
고마워. 아이고, 딸한테 이런 걸 받아도 되려나 모르겠어.
얇은 걸로?
우리 가보 말같
잠 안 올 때 마시면 잠 잘 오는 건데?
보험 그거잖아.
응. 귀엽다. 귀여워.
편이보다. 내가 제일 까맣지, 수정아, 근데.
엄마? 슈퍼 깜둥이.
이야, 좋은 거 한다. <laughs>
저걸 확실히 더 해야 돼.
아, 이거 괜찮아.
잘 사야 돼.
이제 한번 뭐 이건 무조건.
너 왜 그랬어?
큰일 났어. 나 이거 잘못 갔다요. 오씨.
야, 똑바로 봐라! 다 흘리고. 갈 어르신아, 이거 어디 갔냐? 리모컨을 찾아줘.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왔습니다.
싱싱한 먹물이.
응. 쫀득쫀득해?
음, 옆은 맥주 느낌인데? 생각보다.
오, 맛있다.
오, 괜찮은데? 수제 맥주 맛인데?
어. 음, 진짜 맛있다.
드시다가 싱거우시면 앞에 보이시는 꽃게간장 넣어서 드시면 되세요.
아, 뜨거워.
메뉴 이거 말자, 너.
난 집에서 내 거 봐. 봤던 거 또 봐도 너무 재밌어서.
얘 니 보려고 그래.
이 정도로 싸우는 건 싸우는 것도 아니야.
왜?
원래 엄마랑 딸은 많이 싸워. 안 그래?
언니랑은 별로 안 싸워. 그러니까 큰 이모도 할머니랑 안 싸웠어. 엄마랑 싸웠어. 야, 우리 엄마 심정이 이랬었구나. 근데 우리 엄마가 얼마나 속상했을까?
그릇 정리해드릴게요.
예.
귀여운 놈.
떡 지키고.
<laughs> 이거 했는데?
힘을 알고 있죠. 한봉순.
제주도로 많이 갔었나?
줘봐. 살고 있을 동안은 이제 나중에 그 땅이
누나.
이거 얼만데?
물을 좀 넣어야지.
내가 그럼 잘못
뭐 줄까?
파. 움직이기 귀찮아.
아니, 그걸 다 떠보고 다.
내가 얘기 이거 좀 잘못 얘기했다. 신청했 오월 십일일 날.
오월 십일일? 팔월달 놀러 오는 걸 오월 십일일에 결제했다고?
그래.
나보다 계획적이네. 아, 배불러.
네.
내가 가볼게.
내가 내가 앉아 있어라.
네, 네.
되는데?
일어나기.
석현이?
아니야.
이 장갑이야.
요만. 귀여워. 내가 이만했다니. 나 손바닥만 했어, 엄마.
니 언니한테 배워 많이 컸지.
진짜?
니 몇 시 차인데?
네 시.
되겠나 시간이?
맛있겠다. 나 이제 똠양꿍 좋아해, 엄마.
응.